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어, 아주 그냥 진짜 무슨 구조조정에 미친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여기서 저기서 제대로 대접 못 받고 천덕꾸러기 같이 있는 아이들 요즘 대접해 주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어, 이 아이가 아가보이데스 금이에요. 근데 이 아이가 세상에 이 아이를 어떻게 풀분에 이 아이가 있는 거예요. 너무 꼴보기 싫게. 그래서 풀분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이 분에다가 이렇게 옮겨주니까 완전히 환골탈태한 것 같죠. 훨씬 어울리잖아요. 이렇게 멀쩡한 애를 풀분에서 그렇게 꼴보기 싫게 그냥 대접도 안 해줘. <laughs> 처박아 놨더라고요. 그것도 분갈이 해준 지 삼 년이나 됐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저 원래 제가 절대 재활용을 안 하거든요, 비빔밥을. 근데 지금 제가 요즘에 상태가 계속 안 좋은 상태라 어, 흙반죽을 할 상황이 아니어서 재활용했어요. <laughs> 급하기는 하고 아이들 좀 해줘야 되는 애들은 있는데, 그래가지고 재활용해서 이 아이들 분갈이 해줬어요. 그래서 이거 아가보이데스 금인데 이게 한 몸이거든요. 근데 풀분에서 너무 꼴보기 싫게 진짜 완전 천덕꾸러기였던 아이를 요렇게 해주고 나니까 훨씬 진짜 환골탈태한 것 같아요. 진짜 이뻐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나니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이 아이가 <laughs> 진짜 정말 미안했어요. 요렇게 이쁜 아이가 이게, 이게 대화금, 이게, 아, 대하교배종이에요. 이거 그때 달총이가 되게 힘들게 뭐 구해줬나 저한테 그랬던 아이인데, 얘가 한 몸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흔하지 않은 아이인데 이 아이를 풀분에다가 틱 해갖고 이 아이도 쫙 구석진 데서 얘도 이 년 반이 됐더라고요. <laughs> 분갈이 해준지. 아니 저 구석에 되게 이쁜 애가 있는 거예요, 풀분에. 하고 어머 너무 미안해가지고 너도 세상에 미안하다, 너도 대접 좀 해주마. 그래갖고 풀분에서 진짜 눈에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꼴보기 싫었었던 아이인데 이렇게 분갈이 해주고 나니까 이게 한 몸인데 이렇게 이뻐졌잖아요. <laughs> 너무하죠. 제가 봐도 좀 너무합니다. 근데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이쁜 아이를 세상에 풀분에서 그렇게 꼴보기 싫게 있다가 지금 완전 새들새들 쪼글쪼글해요. 얘도 이제 제대로 요번에 이제 분갈이 해줬으니까 진짜 이뻐지겠죠? 세상에. 근데 줄기고사도 하나도 안 됐더라고요. 이게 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줄기도 다 제대로 제대로 줄기 다 그대로 다 한 몸 그대로 다 있어요.
세상에 이 년 반 동안 분갈이도 안 해줬는데 어찌나 애가 너무 착한 애 아니에요? <laughs> 진짜 이쁘죠? 그래서 이렇게 쌍둥이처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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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다 이렇게 해줬더니 훨씬 그래도 어, 한 힘을 나더라고요. 요런 아이들은 좀 저는 요렇게 목대에 있는 아이들이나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주, 해주고 나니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정말 우리 집에 좀 예쁘장하고 괜찮은 아이들이 꽤 있는데 제가 너무 천덕꾸러기를 애들을 만들어 가지고 좀 양심의 가책을 좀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요거 독수리 마리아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독수리 마리아가 그렇게 천덕꾸러기처럼 있는지 몰랐거든요. 얘도 저 구석에 있는 거예요. 이쪽, 그러니까 완전 들어가, 들어오는 입구에. 진짜 안 그래도 저희 집이 딱 보시다시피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말은 하우스인데 하우스가 아니라 제가 늘 말하지만 창고예요. 왜냐면 짠, 해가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창고랑 같잖아요. 근데 이런 창고 중에서도 입구 쪽은 더 창고예요. 왜냐, 해도절도 생장등도 없이 <laughs> 구석이라서 진짜 후진 거 구석에서 얘가 독수리 마리아가 세상에 어 근데 기특하게 이렇게 초록빛을 잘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미안해가지고 얘도 거의 이 년 다 됐더라고요, 분갈이 한지. 얘도 <laughs> 이번에 분갈이 해주고, 이 도감 클레어도 세상에 이렇게 이쁜 아이가 얘도 그 구석진 데서 요번에 그래서 저 구석을 제가 웬만한 애들 다 정리하고 버릴 것도 막 엄청 많이 버렸어요. 구석에서 제대로 대우를 안 해주니까 애들이 제 꼬라지가 아닌 <laughs> 거예요. 막 이 년 넘은 애들도 많고. 그래서 요 도, 도감 클레오도 이렇게 이쁜 아이를 세상에 그 구석에서 그렇게 천덕꾸러기처럼 있지 뭐예요. 근데 정말 이쁘지 않나요? 너무 이쁜 애인데 거기서 얘도 이 년이 넘어가지고 다 젖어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요거 조그만 분에서 그냥 너 크지 마라. 그리고 요렇게 조그만 분에 어차피 다 젖은 아이라서 이제 얘도 예쁘게 물들으라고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얘, 얘도 잎장 엄청 날렸어요. 얘 파드마거든요. 얘가 한 몸인데 이렇게 막 노상망측하게 변이도 오고 이래가지고 얘도 그냥 잎장 엄청 날려버리고 여기서 그냥 예쁘게 자리 잡으라고 얘도 요로 그냥 분갈이 해줬어요. 자리만 쓸데없이 너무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이 아이 고저스, 이 고저스도 제가 진짜 양심의 가책을 느낀 아이랍니다. 이 고저스도 진짜 이쁜 아이거든요. 얘도 분갈이 해준 지가 이 년이 넘었더라고요. <laughs> 아니 저 맨날 분갈이 그렇게 해줬는데 도대체 뭔 짓을 한 건지 모르겠어요. 얘도 이 년이 넘어가지고 이것도 요번에 재활용으로 분갈이 해줬어요. 급해가지고.
그냥 여기다 해줬습니다. 이 화분에다가. 이제 이제 더 이상 아이들 사이즈를 되도록이면 안 키우려고 그냥 다진다는 생각으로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그냥 아무 분에다 해줬어요. 근데 얘도 되게 이쁜 아이거든요. 입장 이렇게 보면은 얘도 되게 이쁜 아이인데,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분갈이 해줬습니다. 아, 그리고 너무 속상해가지고 요즘에 제가 밤마다 이놈의 양이들 때문에 밤마다 씨씨티비를 보는 버릇이 생겼는데 이거 보이, 보이세요? 양이들이 다 분질러 먹은 거예요. 정말 제가 매일 여기 단돌이 하고 단속하는데도 어디로 들어왔는지를 모른다니까요. 들어와서 한 1시간 정도를 여기서 뛰어다니면서 놀아요. 그러고서 이렇게 에오니움을 다 박사, 작살을 내놓고. 아니, 지들이 저한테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다 분질러 먹었어요. 진짜 저 팰 수도 없고 밥값도 못하는 주제에 이렇게 사단을 내놓고, 어, 이거 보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밥 굶길까 하다가 아, 그게 또 안 되더라고요. 밥을 또 주고 있더라고요, 제가. 어, 그리고 이 아이. 이 아이도 흔하지 않은 아이인데 제가 남들은 별로 안 이뻐하는데 저는 이거 아미새거든요. 아미새도 흔하지 않은데 요거 그냥 요게 다져질 땐 진짜 이쁘거든요. 얘가 죽을 뻔한 아이인데 제가 혹시나 살까 싶어서 얹어놨는데 요 아이가 쌍으로 살아났더라고요. 하나는 더 밀어준다고 심어주고 얘 그냥 다시 다지게 하려고 이렇게 조그만 데다 심어놨어요. 얘가 다져졌을 때 진짜 이쁘거든요. 젤리보다 더 이쁜 아이라서 요 아이도 내가 그냥 근데 너무 포-, 분하고 다시 옮겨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정신 나간 짓을 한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이렇게 바쁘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저렇게 많이 제가 다 없앴어요. 그냥 막 벌 뽑아서 버릴 거 다 버려버리고 완전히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고 입장이 좀 그렇다 그럼 다 뽑아 버려버렸어요. 그냥 정말 진짜 예쁜 애만 키우고 싶고 그냥 그래요. 그냥 쓸데없는 아이들 괜히 가짓수만 많으면 뭐 할 거며 다 필요 없는 아이들 싫어서 그냥 다 이렇게 여기도 이제 공간이 자꾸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기도 지금 서너 개 버릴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딱 예쁜 애들만 키워보자 그냥 그러고 있어요. 어, 이 아이도 뭔지를 모르는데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 아이는 원더우먼인데 이 아이도 그러니까 요쪽 라인이 이 생장등을 두 개를 달아준 지가 요번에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는 요쪽에 아무래도 아이들이 좀 별로 제 구실을 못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요쪽 라인을 싹 거의 다 비워버리고 여기다가 에오니엄을 둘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요 홀리데이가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요번에 보니까 시밀레 금도 다 여기 와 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쁜 애들을 귀, 귀한 애들 다 막 천덕꾸러기 마냥 이렇게 처박아 놓고 제가 문제가 좀 많죠. 이 가르시아도 요렇게 이 창고 같은 이 환경에서 이 호주마리아도 진짜 얘네들이 물을 안 들어서 그렇지 그래도 여기서도 다 이쁨을 그래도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너무 속상했어요. 이거 수애금 제가 정말 유난히 이뻐하는 애인데 얘가 지금 살짝 웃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목을 가차없이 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에 여기 정리하느라고 제가 좀 무리를 많이 했나 봐요. 여기 있는 아이들 거의 다 정리했어요. 제니퍼도 그렇고 이거 니폰마리아도 입장 변이가 살짝 오긴 하는데 요쪽 라인에서도 이거 킬먼레드도 보세요. 봉황처럼. 비록 여기가 좋은 저거 요건은 아니어도 그래도 이쪽에서도 애들이 좀 이뻐져야 되니까 이 오스카도 너무너무 이뻐지고 있는데 제가 이쪽 애를 거의 너무 등한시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의 아이들을 아 그럴 거면 없앨 거 애들은 싹 없애버리고 미운 애 조금이라도 미운 애들은 다 버려버리자. 그래서 다 정리를 웬만한 걸 다 해버렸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좀 속이 후련해요. 그래서 진짜 이쁜 애들만 예쁘게 키우자 그런 생각입니다. 근데 이쪽에서도 지금 저렇게 이렇게 정신 나간 <laughs> 이렇게 정신 나간 애들 이런 애들도 다 뽑아서 구조조정 할 거예요. 어 저게 뭔지 모르겠어. 또 너무 오래된 애들. 그러니까 제가 제가 막 이게 이제 십 년, 십 년이 넘다 보니까 진짜 막 정신 나간 애들이 좀 많, 많이 있어요. 이제 그런 애들은 거의 다 정리하고 없앨 애들 없애고, 그리고 한동안 제가 너무 철화에 미쳤었다가 이제 요즘엔 철화도 싫어, 싫, 싫어지니까 이제 철화도 다 없애려고 해요. 이제는 철화가 싫더라고요. 그냥 딱 정말 제 눈에 딱, 아, 이쁘다, 그런 것만 키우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어, 꽃분홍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미쳐, 이렇게 제가 정신이 없어요. 찍다가 말고 이렇게 엄한 짓 하고 <laughs> 단순해서 그렇습니다. <laughs> 눈에 확 들어오면 그 눈에 들어오는 것만 곧장 손이 글로 가요. 여전히 환상인 궁전입니다. 중전보다 이쁘다니까요. 매번 얘기하지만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이쁩니다. 이렇게 요즘 그냥 날마다 날마다 아이들하고 맨날 씨름하는 게 일입니다. 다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